안녕하세요. 토요일만자연인 솔향기티비입니다. 여기 낙엽송밭을 지나는데요. 버섯이 무지하게 많이 나 있습니다. 붉은 비단 그물버섯입니다. 이거는 싱싱해 보이는데, 아, 자루 안쪽은 벌써 상했네요. 요런 건 조그맣고 이제 막 올라옵니다. 요런 게 크기는 작아도 깨끗하고 좋아요. 붉은 비단 그물버섯도 식용은 하는데 반드시 데쳐 가지고 우려내야 됩니다. 낙엽송에 다니다 보면은 붉은 비단 그물버섯은 흔하게 보입니다. 비단 그물버섯 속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게 황소 비단 그물버섯이죠. 맛도 좋고 식감도 좋고 그래서 각종 찌개나 요리에 이용됩니다. 요 버섯을 채취할 때는 뒷면도 꼭 확인해, 확인해야 돼요. 벌레들이 잘 낍니다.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벌레 꼈는지 안 꼈는지. 외대덧버섯, 밀버섯이 보이네요. 이거 참 헷갈려 하죠? 버섯사고의 주범, 삿갓 외대버섯하고 요거 외대덧버섯하고 정말 헷갈려 합니다. 저는 굉장히 좋아해요. 식감이 아삭아삭 해가지고. 이거 구분하는 그 방법은 그 영상에 있습니다. 따로 제가 그 올려놓든가 그렇게 해볼게요. 아, 뭔 일이래요? 이야, 큰 갓버섯입니다. 참 희한하게도 났네. 참, 군락지입니다. 군락. 큰갓버섯 군락. 이야, 참나. 이게 개수는 많은데 너무 확 폈어요. 싱싱했으면은 참 좋았는데. 이 큰갓버섯 이거 링고리 중요한 거 아시죠?
요 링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확인할 거, 버섯 요 대의 물결무늬, 요거 진짜 중요해요. 왜냐면은 맹독성인 독흰 갈대버섯하고 헷갈려 하거든요. 독흰 갈대버섯은 어, 전체적으로 좀 지저분합니다. 그리고 이 물결무늬가 없어요. 산행을 하다 보면은 하여튼 지저분하게 보이는 이 버섯이 많아요. 참 지저분하게 생겼어. 근데 막 올라올 때는 탱탱해 가지고 먹음직스럽거든요. 그 사이즈도 커요. 풍성하고. 이게 무당버섯과의 무당버섯 속이나 또는 젖버섯 속, 이렇게 상처를 내가지고 이 젖액이 흐르면은 젖버섯 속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얗게 생긴 것 중에서 무당버섯 속이나 젖버섯 속에서 식용이 거의 없더라고요. 구분을 못해요. 있더라도. 흰무당버섯하고 흰무당버섯 아제비, 그 다음에 굴타리 젖버섯, 굴타리 아제비, 흰털 젖버섯, 전부 다 이렇게 흰색인데 솔직히 저는 구분을 못하겠어요. 그리고 딱히 식용이라고 구분져 있는 버섯도 없고, 그러니까 이거는 생각도 마시고 그냥 패스, 쳐다도 보지 마세요. 저런 거는 시간 낭비입니다. 이제 잡버섯 싸리가 보입니다. 잡싸리. 잡싸리가 보이면은 이제 슬슬 찾아봐야죠. 여기도 있고. 하여튼 이렇게 부서지는 거는 그냥 뭐 가지고 다닐 생각도 마세요. 가지고 다녀봐야 손해요. 무게만 나가고 먹지도 못하고, 나중에 보면은 어? 여기 여기 숨었네. 와, 어, 바로 앞에 있는 걸 왜 못 봤지? 엉뚱한 데 신경 쓰느라고. 아이, 보라싸리가 보입니다. 그, 아이, 낙엽 밑에 숨어있네. 요거 딱 요, 요거에 신경 쓰느라고 못 봤어요. 옆에 붙어 있었네. 아래 낙엽 속에. 이쁘게, 이, 저기도 있네. 숨어 있습니다. 낙엽 밑에. 여기 숨어 있고, 여기도 숨어 있고, 여기도 한 뭉태기, 여기도 한 뭉태기, 아, 찾아보면은 또 있을 것 같아요. 아, 주변에 잡버섯이 상당히 많아요. 대부분이 보이는 거는 무당버섯하고 그물버섯, 그리고 광대버섯, 요렇게가 제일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버섯 종류는 오늘은 싸리도 좀 보입니다. 잔나비 걸산이네요. 잔나비 여기도 있고, 음, 자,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있습니다. 이제 막 잘 자라, 자라가지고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좀 평평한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거는 녹았네요. 위쪽에는 좀 건조해 가지고 아직 어린데 아래쪽에는 여기 지형이 평평하거든요. 아주 좋아요. 여기도 씨알이 굵습니다. 위에는 너무 건조해요. 건조하니까 힘만 들고 이 사이즈 작고 한 중간 정도 내려오니까 습이 조금 이게 보존이 돼서 그런지 아, 상태도 좋습니다. 오늘 산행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